교수님 안녕하세요. 오늘 무슨 일로 여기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어, 오늘 드디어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은 국가직 우리 만점으로 가기 위해서 실전 동형 모의고사를 준비하러 이렇게 왔습니다. 오늘 수업이죠. 준비를 열심히 해서 왔습니다.
그렇죠. 그럼 저희 이제 학생들 만나러 한번 가볼까요? 자, 학생들 만나기 전에 화이팅!
아유, 얼른 가시죠. 자, 여러분들 우리 할 수 있습니다. 만점 파이팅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연습을 해주실 게 여러분들한테 주어진 미션이 바로 이거예요. 모르는 문제는 넘기는 연습을 해주세요. 시험장에서 여러분들 완벽하게 모든 문제 백 문제를 다 풀 수 있습니까? 절대 아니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길라잡이 진가영입니다. 여러분들 삼월이 됐는데요. 아무래도 삼월이 돼서 어, 문제를 풀어봐야 되는데 이런 생각하시는데 문제 풀기 너무 힘드시죠? 자, 그래서 가영쌤이 준비했습니다. 더 이상 여러분들 문제 푸는 것을 미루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쌤이 알차게 실전 동형 모의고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마지막 파이널 정리를 최종적으로 하고 앞으로 나올 시험을 미리 본다 이런 마음으로 만들었기 때문에요. 반드시 선생님이랑 동형 모의고사로 마무리하시면 일 년 공부 또는 선생님이랑 했던 육 개월 공부가 압축돼서 정리가 될 거고, 그리고 실전 훈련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지금 당장은 점수 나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쌤이 점수를 하드 캐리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걱정 말고 쌤이랑 동형 모의고사 시즌에 뵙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은 진가영 제자시니까 무조건 만점, 고득점 가능합니다. 우리 제자들이 잘하실 거니까요. 쌤이랑 실전 동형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단기합격 길라잡이 박문각에서 공무원 영어 가르치는 진가영입니다. 자, 여러분들, 쌤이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전하게 된 이유는 드디어 우리 뭐가 시작됐다? 실전 동형 모의고사가 시작됐습니다. 십 점, 이십 점, 작게는 오 점까지 여러분들을 만점으로 고득점으로 이끌 수 있는 단계는 바로 실전 마무리 단계인데요. 그런 만큼 진가영 실전 동형 모의고사는 실전과 유사한 패턴으로 문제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실제 상황 속에서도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그리고 쉬운 문제를 만났을 때 실수를 하지 않고, 그리고 우리가 정확하게 확신에 차서 답을 고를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훈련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우리가 일 년 동안 정말 많은 내용을 배웠지만 시험에 나올 내용들은 딱 정해져 있는데요. 그만큼 핵심적인 문제만 담아놨기 때문에요. 일 년 동안 공부했던 거를 압축해서 여러분들이 정리해서 볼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실전 동형 모의고사는 진가영과 진가영의 연구진들이 정말 한 땀 한 땀 장인의 마음으로, 즉 시험 출제 위원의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이거는 반드시 나올 수 있으니까 꼭 알아가셔야 돼요 하는 것들을 문제와 해설지에 모두 녹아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무리가 어색하고 힘드셨던 분들, 혼자서 너무 괴로우셨던 분들 저에게로 오시면 되겠어요. 쌤이 여러분들이 시험에서 마주칠 것들을 문제로 그리고 해설 강의 및 해설지를 통해서 완벽하게 파이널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요. 쌤이랑 함께하면 걱정될 거 있다 없다? 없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선생님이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서 더 많이 노력하고 더 잘 준비했으니까 적중 영상으로 증명된 적중여신 진가영의 적중 그리고 만점으로 갈 수 있는 실전 동형 모의고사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